안녕하세요 여러분, life designer 졔졔입니다. 제가 최근에 이 발받침대를 구매를 했거든요. 총 지금 두 개의 제품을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발받침대를 구입을 하게 된 계기는 제가 필라테스를 요즘 다니고 있거든요. 이게 다이어트나 뭔가 그런 목적보다는 자세 교정의 목적으로 지금 다니고 있는데, 무릎을 쓰는 운동이라든지 조금 다리로 지지를 해야 되는 운동을 할 때 무릎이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께 여쭤봤더니 아빠다리를 많이 하고 앉아있냐는 질문을 받았어요. 저는 지금 시디즈에서 나온 작업의자를 쓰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작업을 할 때 조금 저처럼 키가 작거나 체구가 작으신 분들은 공감을 하실 수도 있는데, 바닥이 이렇게 있으면 발바닥이 이렇게 닿아요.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잘 안 닿는 거죠. 그러니까 살짝 떠 있으니까 불편해서 아빠다리를 많이 하고 앉곤 했거든요. 그런데 그 자세가 무릎에 굉장히 안 좋다는 이야기를 듣고 이번 기회에 발 받침대를 구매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생각보다 저 같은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이게 책상 높이에 맞춰서 내가 의자를 조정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야 어깨나 목에 무리가 가지 않아요. 책상에 맞춰서 의자 높이를 조절을 하다 보면 이 다리 길이가 딱 바닥에 안정적으로 닿아야 되는데 조금 뜬다거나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발받침대를 많이 사용을 하시는 것 같았어요. 일단 이 제품은 발받침대를 검색을 하면 가장 많이 나오는 제품이에요. 듀오백 이지풋 2단 발받침대 라는 제품이고 가격은 4만원 후반 정도, 중후반 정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렇게 2단도 있고 1단만 있는 제품도 있거든요. 그런데 이 발 받침대는 자세에 따라서 그리고 내 이 몸 스펙이라고 해야 되나? 그 스펙에 따라서 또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2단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발받침대 구입하시는 분들께 약간 이런 것들은 꼭 고려하세요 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다리를 얹어놓는 폭이 짧으면 굉장히 불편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가로 길이가 조금은 긴 게 편합니다. 요 발 올려놓는 부분만 했을 때 519 정도 나옵니다. 무게는 2.7kg거든요. 그런데 여기 바닥에 보시면 이렇게 고정 받침대가 있는데 그냥 이게 플라스틱이에요. 저희 집 바닥이 조금은 미끄러운 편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얘가 안정적으로 딱 지지해주지 못하고 살짝살짝 밀리면서 은근 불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제품은 위아래다 이렇게 각도 조절이 됩니다. 아마 이 받침대를 추천하시는 분들은 이 각도 조정 때문에 조금 더 편하다고 리뷰를 많이 하신 것 같았어요. 그런데 저는 이게 생각보다 불편했고요. 이게 이 각도 조절이 뻑뻑하게 되는 게 아니라 조금은 쉽게 되거든요. 그래서 발을 눌렀을 때 이렇게 돌아가는 경우들도 많이 발생을 했어요. 그리고 제가 발이 굉장히 또 작은 편이어서 조금 더 이 사이즈가 애매한 것 같긴 했습니다. 참고로 제 발 사이즈는 225예요. 너무 TMI인가? 생각보다 불편하게 사용을 했던 것 같고 의자가 밀리던지 이 제품이 밀리던지 해서 저는 오히려 더 몸에 힘이 많이 들어갔던 것 같아요. 사용하시는데 밀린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밑에 의자 밀림 방지 스티커 같은 것들 이라든지 실리콘을 조금만 덧대도 좀 덜 밀리면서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 제품을 이렇게 사용을 하는 줄 알았어요. 여기가 낮고 여기가 높고. 그런데 반대로 사용을 해도 됩니다. 이렇게 돌려서 얘는 낮추고 이렇게 해서 종아리 부분을 여기 딱 대고 앉는 게 저는 훨씬 더 편했어요. 그 다음에 저는 발이 조금 차가운 사람인데 그래서 집에서도 항상 슬리퍼를 신고 있거나 아니면 양말을 신고도 많이 있거든요. 이 부분이 조금 차갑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듀오백 자체에서 나오는 커버가 있는데 후기를 보니까 공기압 으로 이렇게 조절을 해서 패딩처럼 이렇게 쓰는 제품이더라고요. 그런데 그러면 너무 불편할 것 같고 관리도 좀 어려울 것 같아서 구매는 하지 않았습니다. 나름 다양한 각도에서 사용을 할 수 있어서 편한 부분도 확실히 있거든요. 하지만 내 사무실이 바닥이 좀 미끄럽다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많이 밀릴 수 있어서 이런 점들은 고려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제품, 다른 제품을 하나 더 구매를 해봤어요. 바로 이 제품인데요. 이 제품의 이름은 pio PIO 2단 쿠션 발 받침대 패드형입니다. 이 제품이 색깔도 세 가지 컬러가 있어요. 잠시 보여드리면 이렇게 그레이 제가 산 제품이고 베이지 컬러, 그 다음에 블랙 프레임의 네이비 컬러, 이렇게 제품이 세 가지입니다. 저는 그 의자색이 그레이다 보니까 그냥 그레이로 맞춰서 샀어요. 사실 베이지를 사고 싶었는데 약간 때 탈까봐 무서워서 구매를 못했거든요. 그리고 이 제품은 위에는 쿠션이고 밑에는 그냥 플라스틱으로 된 기본형이 있고 둘 다 이렇게 패드가 들어간 제품이 있는데 저는 둘 다 패드형으로 구매를 했고요. 일단은 얘는 생각보다 너무 가벼워서 했거든요. 그런데 생각보다 밀리지 않아서 좋았습니다. 옆쪽을 보면 사실 앞으로 많이 나와 있는 형태거든요. 이렇게 밀리다 보면 뒤로 이렇게 밀리거나 이렇게 끄덕끄덕 넘어가지 않을까 라는 고민을 좀 했는데 생각보다 사용해보니까 저 듀오백보다도 훨씬 안 밀리고 안정적으로 지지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 제품은 이렇게 이 플라스틱 부분까지 합쳐서이긴 한데 가로가 460으로 굉장히 넉넉한 길이입니다. 그 다음에 위에는 380 정도 돼요.
높이는 330. 제가 제품을 구매할 때 이 두 제품과 함께 본 게 시리즈 제품이었는데 남성분들은 특히 이 가로폭이 짧아서 불편하다라는 후기를 봤어요. 그래서 구매를 이 제품으로 대신하게 됐습니다. 이 제품은 여기가 비어 있거든요. 그래서 아래에 신발을 놓아도 된다고 적혀 있었어요. 그런데 큰 사이즈 제품 그리고 높이가 높은 제품은 생각보다 완전히 덮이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그냥 낮은 슬리퍼 정도는 잘 덮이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이게 제 슬리퍼인데 이런 식으로 들어가기는 합니다. 그리고 제가 앞서서 저 제품이 약간 발 시려움? 그런 게 있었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얘는 천으로 되어 있어서 전혀 발이 시렵거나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면 저 두 제품이 높이 차이가 좀 많이 나거든요. 그래도 저는 개인적으로 제 몸에는 이 제품이 더 편안하게 사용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그냥 방수가 어느 정도 되는 천으로 약간 오염 같은 거는 닦아주면 되기 때문에 더러워질 걱정이 조금 되기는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감안하면 괜찮지 않은 제품일까 싶습니다. 이 제품은 듀오백보다는 훨씬 더 낮은 느낌인데 오히려 조금 더 안정적이었던 것 같고 생각보다 엄청 밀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밀면은 의자가 밀리는 그 정도로 지탱을 잘해줬었고 이 두 번째 단, 이 두 번째 단은 이렇게 펼쳐서 쭉 뻗어도 됩니다. 1단과 2단의 높이 차이가 좀 많이 나긴 하지만 그만큼 더 확실하게 폈을 때, 그 다음에 다리를 접어서 이렇게 오므렸을 때, 얹어놨을 때 이 차이가 확실한 것 같아요. 이게 체형 따라 또 다를 수도 있지만 제 체형에는 이 제품이 조금 더 잘 맞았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제품은 쿠션이 있잖아요. 그래서 신발을 신고 사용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이건 좀 상황에 따라 다르고 이렇게 자기 체형이나 이 책상 높이, 의자 높이, 뭐 의자가 바퀴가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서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약간 장단점을 조금 비교를 해보시고 구입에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의자에 앉아있는 시간이 길고 작업 시간도 좀 길다. 나는 사무직인데 다리가 좀 불편하다. 무릎이 좋지 않다. 이러신 분들은 발 받침대 한번 구매를 고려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가 있다면 가지고 와볼게요. 그럼 안녕.